우리가 잘 준비해오던 일들이 어느 순간 박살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인생이 조금 무너졌을 때, 조금 금이 갔을 때, 박살이 났을 때, 이럴 때 나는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더 좋은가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다가 킨쓰기가 떠오르더라고요. 킨쓰기라는 것은 와비사비라고 합니다. 우리 불완전함, 좀 하자가 있는 것, 그것들이 오히려 더 아름답다. 그것들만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, 미학에 관한 건데요. 이제 일본의 전통적인 미의식, 미적 관념 이겁니다. 깨진 부분이나 흠 같은 것을 오히려 더 아름답게, 돋보이게 하는 방식이죠. 사진으로 보시면 이렇습니다. 15세기경 일본의 쇼군이 자기가 아끼던 이제 찻잔, 티컵이 있었는데 그거를 깨뜨린 겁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아깝고 내가 아끼는 거니까 이거를 잘 수리하고 싶다, 더 예쁘게 수리하고 싶다 해가지고 수리를 잘하는 사람을 수소문하다가 나타난 결과물이 바로 이 결과물입니다. 이러한 특징적인 아름다움 때문에 몇몇 사람들은 일부러 온전한 그릇이나 찻잔이나 깨뜨리기도 했답니다. 깨뜨리고 다시 이제 킨쓰기 방식으로 수리를 해서 더 아름답게 만들어서 사용하곤 했다고 합니다. 제가 봐도 온전한 찻잔보다는 이런 킨쓰기 방식, 킨쓰기 찻잔이 훨씬 더 예뻐 보입니다. 그릇이든 찻잔이든 우리의 인생이든 우리의 계획이든 박살나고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. 내 실수든 남의 실수든 상관이 없이 일어나는 일이죠. 이제 어느 찻잔이나 어느 그릇은 이제 깨져버리면 버려지고 소각되고 폐기되겠지만, 어느 그릇은 이 깨진 조각, 오히려 깨졌기 때문에 킨쓰기 방식을 통해서 더 아름답게 재창조될 수 있고 재탄생할 수 있다, 이 말입니다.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무너질 수 있지만 그 무너짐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아름답게, 더 의미 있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박살이 나도 괜찮습니다. 잘 붙이면 더 좋아집니다. 예, 감사합니다.